안녕하세요, 앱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인 개발자가 만든 Awesome Note 어플리케이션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플리케이션은 말 그대로 노트를 간편하게 정리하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지금 메인 메뉴에 들어가 보니까 인터페이스가 상당히 깔끔하네요. 이 폴더들이 보이는데 색깔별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처음에는 Hello, 두 번째 자기 아이디어, 세 번째 공부, 이런 식으로 자기 폴더 노트를 정리할 수 있는데요. 나의 아이디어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노트가 조그만하게 보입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기존에 저장했던 노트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 오른쪽에 보시면 플러스라는 버튼이 보이는데 상단 이건 뭐죠? <laughs> 이건 뭐죠? 몇 번 기능을 사용하니까 앱을 구매하라고 하네요. 이거 더 리뷰를 못 하겠는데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모든 노트 버튼을 누르니 여러가지 평소에 자기가 저장했던 노트를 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걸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는데 더 이상 글을 작성 못하게 하네요. 이전에 한 번밖에 클릭을 안 해봤습니다. 오른쪽 밑에 기능을 보시면 폴더를 새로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을 클릭하게 되고 색깔 폴더 파일 색깔을 선택한 다음에 세이브 기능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메뉴에 이렇게 저장이 되네요. 그리고 폴더를 삭제할 수도 있고 지울 수도 있고 edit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한국 메뉴를 올려볼까요? 폴더를 올렸더니 두 번째로 위치가 옮겨졌습니다. 설정 모드에 들어가 보면 여러가지 기능이 있네요. 구글 어카운트에 연동을 해서 구글로 보낼 수도 있고 구글에 있는 문서들을 끌어들일 수도 있습니다. 백업 기능도 있군요. 백업 기능도 역시 마찬가지로 구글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 분께서 만드신 거라서 그런지 되게 인터페이스가 깔끔한 것 같습니다. 이 앱을 무료는 보시다시피 한번 사용하고 두 번째에서는 이제 구입을 해야만 기능을 쓸 수 있네요. 지금 유료 버전은 4달러로 판매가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지금 300명 유저분들이 점수를 매겨줬는데 이 정도면 꽤나 유명한 앱인 것 같습니다. 여기 그림으로도 보이네요. 지금 이런 식으로 앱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되게 인터페이스가 깔끔한 어플리케이션인데 가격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4달러면 보통 유틸리티 어플리케이션들은 1달러에서 2달러 정도 선인데요. 이 어플리케이션이 1달러나 2달러로 가격을 인하하면 더 많은 유저들이 쓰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4달러는 좀 비싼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한국인 개발자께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셨으니 정말 너무나도 반가운 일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께서 한국 분들을 위해서 이제 아이폰이 나오는 지 얼마 남지가 않았는데 한국 분들을 위해서 많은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앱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